Hey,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야, 아무경표.
이야, 회사 부장님 포스, 그죠?
와, 야,
술 한 잔 거나하게 걸치시고.
제가 뺏긴 것들이 몇 곡 있어요. 이장원님에게 시저 베이비를 뺏겼고, 저 경표 형님한테 아무 노래를 뺏겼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네, 아 이거 지금 계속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제 댓글도 보시면은 보통 아 지코 무대 잘했다 이런 것보다 고경표 씨 무대 잘 봤습니다.
<laughs>
아 근데 맞는 말이긴 해요. 무대를 보여줬으니까.
아 그러면 제가 음악방송이 오늘이 처음이 아니네요.
그러네요, 그럼.
예, 그때 한번 시상식에서 제 옆자리가 원래 서인국 형이 있었는데 잠깐 화장실 갔다가 늦게 오시느라고 비어져 있었던 거예요.
심지어 시상식이에요, 그건.
근데 오는데 지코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이 녀석이 씩 웃더니 옆에 앉아버린 거예요. 그럼 어떡해. 내 친구고 내 동생인데 힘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들뜬 마음이 저기서 다 터져버린 겁니다. 예, 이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연출 아니고요.
완전 연출 아닙니다. 함께한 배우 강한나 씨가 고경표 씨의 눈이 네모가 될 수 있다고.
여기서 이제 제가 턱을 좀 당기면 이렇게 눈이 약간 이렇게 네모가 됩니다.
어, 어, 오.
약간 마른 목걸이 되죠.
아, 근데 이건 어떤 감정일 때예요?
괜찮아요? 아, 이거는 약간 이제 사회에 불만이 있거나 어, 스스로 좀 악한 감정이 올라올 때 살짝 턱 내리고 위로 사람을 이렇게 쫙 쳐다보는.
네네네. 아, 경표 형님께서 입금 전후가 확실한 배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이 키를 알고 계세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이 입금 전인 건가요? 아니면 후인 건가요?
요즘에는 마른 쉐입을 평상시에 유지하지 않으면 작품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좀 안타까운 일이죠.
아,
어, 그 배우의 삶이 이렇습니다.
아하, 아, <laughs> 네. 어, 이게 굉장히 좀 어떤 게 제일 맛있었나요?
일단 저는 <laughs> 어, 저는 요즘 면 좋아하고요.
아, 몇
밤 되면 야식 먹고 술 마시고, 그쵸?
이게 뭐 약주 한 잔 들이키면서 이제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럼요, 그럼요. 약주죠, 정말.
아, 그 친구 딱 근데 참.
건강해 보이잖아요.
또 그 경표님께서 패셔니스타잖아요.
넘깁시다.
오늘 출근 룩도 굉장한 화제를 또 모았습니다. 출근길 사진 혹시 있나요? 와, 이야, 이게 <laughs> 아니 그 저는 솔직히 말해서 상하의 다 괜찮거든요.
이야, 듬직하다, 듬직해. 이야,
근데 저 양말이랑 반바지가 이게 매칭을 한 게 의도를 한 건지, 아
의도죠. 저거 사실은 다 의도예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그 패션 쪽의 모습들 다 의도입니다. 이렇게라도 여러분들 관심 한번 받고 나중에 살 쫙 뺀 다음에 진짜 멋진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비율이 살린 거예요, 진짜.
저거 아무나 소화 못합니다.
예.
인정하시죠?
느낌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
그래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널리 널리 알려봅시다.
아, 잠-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나 또 사람 일어나게 만드네.
와, 이거는 잠깐만요. 저는 사실 그래요. 저걸 입고 흡족해서 사진을 찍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때의 심리 상태의 내면을 보고 싶다.
야, 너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감정이었을까?
세상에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아, 그건 맞죠.
그렇죠? 어, 저 착장 저만큼 소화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정답은 없죠. 세상에 정답은 없는데, 예, 그러니까
오답도 확실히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그 정답이 없, 없으면 사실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문제들이 많다는 게 살짝 좀 그렇긴 한데,
저는 근데 그 문제 인정합니다.
네네네네.
근데 창의적인 걸 할 땐 문제를 안고 가야 돼요.
항상 동반하죠.
상황이 이렇게 된 거 어쩌겠습니까? 즐겨야죠.
플레이리스트에 어떤 곡들이 담겨 있나요, 최근에?
이 또 이렇게 하면 또 약간 야유 나오실 것 같은데 지코의 Spot. Spot.
어허, 음, not bad. 음.
음. 지코 Spot이 최고입니다.
아하하, 감사합니다.
네 계획에 없던 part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hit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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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감사합니다. 오! 오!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요.
노래방 같은 데도 혹시 자주 가셨었나요?
아, 노래방 일단 이제 어, 음주 가무라고 하죠. 일단 술이 한창 <laughs> 술이 들어가야만 이제 좀 갈 수 있는 용기를 내서 가야 하는 곳이고, 저 지금 무슨 정신에 지금 이 녹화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음주가무. 아. 십팔 번 노래방 십팔 번 어떤 노래인가요?
십팔 번이죠. 예, 예, 예. All of Me라고.
아, 존 레전드.
아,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마 들어보시면 아실 수도 있어요.
존 레전드.
굉장히 어려운 노래인데 제가 또 감히 이렇게 또 십팔 번이랍시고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 What did I do without your smart mouth? Drawing me in and you kicking me out. It got my head spinning, no kidding, I can't pin you down. What's going on in that beautiful mind? I'm on your magical mystery ride, and I'm so dizzy, don't know what hit me, but I will be alright. My head's on the water, but I'm breathing fine. You're crazy and I'm out of my mind. 'Cause all of me loves all of you. Love your curves and all your edges, all your perfect imperfections. You give your all to me, I give my all to you. You're my end and my Even when I lose, I'm winning. 'Cause I give you all of me, and you give me all of you. Oh.
경표와 지코가 함께 한다고 해서 이름하여 경코.
아, 공교롭게 또 둘이 코가 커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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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코가 큰 복코입니다. 저희 경코로.
네.
Let's go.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야만 하는지. Yeah, 지코, let's go.
Yeah. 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돌아서 갈 수밖에 없는 꼬부라진 길일지라도 딱딱해지는 발바닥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 난 쉴 수 있겠지.
나만 원한다 했던 말도 지켜준다던 약속들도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버리고 있잖아. 너만 바라본 많은 날들 물거품이 돼버린 오늘 또 아무렇지 않게 웃고 있을 너잖아. 정말 좋았잖아, 행복했었잖아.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제발 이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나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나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 감사합니다. 알면서도 시작한 만남, 그녀에겐 미안한 맘만 하루하루 지날수록 커진 내 헛된 욕심들 많이 부담스러웠겠지. 네 자리를 찾으려 했겠지. 난 알고 있었어 닫혀진 너의 마음을. 정말 좋았잖아, 행복했었잖아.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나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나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나 네가 행복하길 바래. 다시 나에게 너라는 기회가 온다면 놓치지 않을 텐데 네 손 꼭 잡을 텐데. 많이 원했던 만큼 잘해주지 못한 나 미안해, 용서해, 이해해줘. 끝까지 이기적인 건 이것도 이해해줄래? 바보 같은 나 마지막까지 이렇게. 미안해. 좋은 밤 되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